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이야기다.
시원해. 아, 오늘 옷 뭐 입지? 새로 산 옷 입고 가야겠다. 근데 그게 어딨지? 애들이 부러워할 텐데. 그거 어디 있는 거야? 아, 왜 안 보여? 아유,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얌생아! 야, 얌생아! 너 이마가 왜 이렇게 빨개졌냐?
아니, 누나 내 옷을 왜 입고 있어?
얌생아, 너 도대체 이렇게 만사 이 누나가 다 해결해줄 테니까 이렇게 만든 사람 누구냐고!
아니, 내 옷을 왜 입고 있... 아, 내 옷 왜 입... 아, 진짜.
우리 얌생 이마가 어떻게 이렇게 됐어? 이 누나가 다 해결해줄게. 이 누나가 다 해결해줄게.
누나 내 인생에 왜 참견이야? 누나가 뭔데?
나 얌생이 누나 얌블리.
아이, 따라오지 말라고!
얌생아, 너 속옷 좀 봐봐.
아이, 진짜. 아이, 누나가 이걸 왜 하게 돼?
속옷 좀 봐봐.
아이, 하지 말라고. 아이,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속옷 좀 봐봐.
하지 말라고!
아이고, 이 뺨에 뭐가 이렇게 묻었어. 아이고, 지금.
아이, 왜 닦아? 이게 더 들어.
아, 머리는 왜 이렇게 또 갈라진 거야?
아이, 침 냄새. 아이, 저리 가라고.
너 속옷.
아이, 진짜. 나 또라고. 아이, 진짜. 따라오지 말라고. 아이, 진짜 왜 따라와?
잠깐만. 너 우리 얌생이 때린 애가 너 때렸어? 너 우리 얌생이 때렸냐고? 때렸냐고?
왜 때려요?
뭘 때렸냐? 때렸냐고? 때렸냐고?
아, 누구신데 때려요?
나 얌생이 누나 얌블리. 너 왜 때렸어? 왜 때렸어? 왜 때렸냐고?
저 아니에요.
뭘 아니야? 뭘 아니야? 왜 때렸어? 우리 얌생이 왜 때렸냐고?
아, 저 진짜 아니에요.
너 아니야?
아, 저 진짜 아니라고요.
진짜 말하지. 체력 소모되게.
말했잖아요.
얌생아, 너 누나 있었어?
아니, 있는데 창피해서 말 안 했어.
학생
아, 조용히 해라. 수업 시작한다. 누구 아버님이세요?
아버님, 아버님? 내가 어딜 봐서 아버님이야? 이렇게 내면 아버님 봤어? 봤냐고?
아이, 누구신데 때려요?
나 얌생이 누나 얌블리.
얌생이 누나? 그러면 나보다 동생 같은데 몇 살이세요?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나 21. 21살이요.
야, 어떻게 이 얼굴이 21살이야? 왜 이렇게 얼굴이 삭았어 근데?
삭긴. 야, 어디서 이렇게 삭은 냄새가 나니? 어이, 아유,
아, 진짜 진짜.
아, 그만해. 아, 가. 아, 가라고.
얌생이 그게
아,
아, 진짜.
아니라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이, 가. 아,
나가세요.
가.
너 바지 뭐 입었어?
이순신 장군이 남기신 명언에 대해서 공부해요.
야, 개인아 왜 그래?
아, 이게 왜 이렇게 시끄러워? 네가 문제야. 뭘 보라는 거야?
뭐야?
아, 진짜 누나 또 왜 온 거야?
얌생아, 너 이 누나가 불안해서 안 되겠다. 너 마치 진짜 물가에 내놓은 애 마냥 너무 불안해. 그냥 조용히 하고 있을게.
아, 누나 좀 가! 진짜 얘들아 미안. 우리 누나가 좀 극성맞아.
너 누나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진짜 섭섭하게.
아, 좀 조용히 해. 둘 다 싸우지 마. 아, 그럼 너 여기 조용히 있을 거야?
네.
조용히 수업 들어야 돼. 방해하면 혼난다.
네.
말 놓기가 어려워.
네.
필사즉생 필생즉사. 이게 무슨 뜻이냐? 죽기로 하면 반드시 살 것이요, 살기로 비겁하게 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저 얌생이, 너 수업 집중 안 하냐? 야, 오늘따라 너 태도가 왜 그런 거야? 저거 한번 읽어봐.
아이, 저게
이 자식이 집중을 안 하고 이 자식이.
아, 잠깐만. 지금 우리 얌생이 때리려고 그런 거예요? 어? 내가 해결해줄게. 내가 해줄게.
야, 얌블리, 네가 할 수 있어?
제가 할 수 있어요.
너 한번 읽어봐.
필사즉생. 필생즉 사랑은 불장난.
야야야, 왜 이래, 왜 이래?
우리 엄마 내게 매일 말했어. 항상 남자 조심하라고. 항상 혼자는 다치는 아프니까.
야, 뭐라는 거야 얘? 말려라, 야, 말려봐 좀.
아, 누나 그만해. 진짜 창피하다고.
너 이 노래 몰라?
아이, 진짜.
너 이 노래 좋아했잖아. 제니 블랙핑크 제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얌블리.
제니 너도 좋아했잖아.
아, 진짜.
제니.
야, 이런 분위기에서 나 수업 못해. 다들 내일까지 깜지 10장씩 써봐.
아, 럭키보이랑 숙제한 적 없는데 이게 다 누나 때문이야.
A few moments later.
아, 진짜. 아이, 따라오지 말라고. 왜 급식실까지 따라와?
빨리 앉아.
아, 가라고 누나.
아, 너 밥 잘 먹는 거 봐야지. 너 여기 앉아 있어.
아, 진짜.
누나가 저기 밥 퍼다 줄게.
야, 얌생이 너는 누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아니거든.
얌생아! 얌생아, 밥 왔다. 아.
우와, 아싸, 나 쌍란이다. 역시 난 럭키보이.
아, 그러게 얌생이 거 노른자가 두 개인데 누나 거 노른자가 없네. <laughs> 야, 너는 운이 좋은데 누나는 운이 없나 보다.
어, 맞아. 우리 집 유전자 나한테 몰빵이야. 운빨도 몰빵, 얼굴도 몰빵. <laughs> 우리 누나 뭐래도 안 돼.
얼굴 몰빵이래. 오케이. 야, 얌생이 네 말이 일리가 있다. 너도 못생겼는데 누나 더 못생겼다. <laughs>
누나, 나 누나 거랑 바꿀래.
어, 진짜로?
어, 이게 더 큰 거 같아.
그래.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완전 맛있어.
배고플 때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그치 누나?
나 배가 조금 아픈 것 같은데.
왜?
모르겠어. 나 신경
왜 저러는 거야? 맛있는데? 맛만 좋은데 왜 저래?
야야야야, 너희 누나 그 카스테라 다 먹었어?
어.
아, 야, 그거 매점 이모가 수세미를 카스테라인 줄 알고 줬대.
뭐? 우리 누나 그거 다 먹었는데?
아, 야, 하필 또 그거 너희 누나가 먹냐? 넌 럭키, 너희 누나는 unlucky.
아이, 몰라, 난 맛있어.
아, 진짜 시원하다. 오.
야, 얌생이네 누나 휴지 바지춤에 걸린 것도 모르나 봐.
와, 알면 수치풀.
왜 이렇게 쳐다봐? 얼굴 예쁜 걸 알아가지고.
배 아파.
아이, 근데 화장실에 휴지 없던데? 어? 이거 뭐야? 휴지다! 아싸! 역시 난 럭키보이! 아싸! 오, 빨리 가야지.
얘나 얼른 짐 싸, 짐 싸.
같이 내가?
아야, 얘나 짐 싸. 왜 그래요?
아, 종례 시간이다. 앉아라, 앉아, 앉아. 아이, 뭐야? 야, 얌블리, 너는 종례 시간까지 여기 남아있는 거야? 야, 너는 일도 안 하냐? 이런 말도 있잖아. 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거 어디 팔아요?
뭔 소리야?
젊어서 고생 산다고 그랬으니까 어디서 파냐고. 파는 곳 있으면 제가 직접 가서 사게요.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왜 이렇게 답답해?
뭐가 제가 답답합니까?
아이, 누나 좀 그만해!
왜 누나가 해결할게.
아이, 좀 그만하라고! 진짜 난 누나가 창피해!
누나가 해결할게.
야, 얌생아 진정해.
아이, 나봐! 아, 그리고 누나 옷 꼬라지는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입으면 라지인데 누나가 입으니까 스몰 아니야! 완전 쫄티잖아! 그리고 머리핀 이거 뭐야? 뭐 길바닥에서 주웠어? 아이, 꼬라지가 이게 뭐냐고! 난 누나가 세상에서 없어졌으면 좋겠어!
야, 얌생이 너 어떻게 그런 말 할 수가 있어? 너 어릴 때 기저귀 다 갈아주고 너 업어 키운 사람이 네 누나야! 너의 럭키가 그냥 만들어진 줄 알아? 매일 밤 우리 얌생이 운수 좋게 살라고 108배 하는데 누나의 기도빨로 너가 운이 그렇게 좋은 거야. 누나는 절하다 옷 다 뜯어져도 너 새 옷 사주려고 옷도 안 사입고 맨날 꿰매 입었어. 누나가 운이 없어서 맨날 맛없는 것만 먹는 줄 알아? 우리 동생 맛있는 거 더 많이 먹으라고 챙기는 거야. 그런 누나한테 어떻게 네가 그럴 수가 있어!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얌생아, 너 심했어. 누나 상처받았나 봐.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진짜.
야, 얌생아 그만 울고 빨리 누나 찾아서 사과하자. 어?
그래, 그래. 아직 멀리 못 갔을 거야. 우리 흩어져서 다 얌블리 찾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 빨리 누나 빨리 가자.
아.
아 누나!
얌블리! 얌블리 어디 있는 거야, 얌블리?
누나! 야 누나!
아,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이대로는 안 돼. 흩어져서 찾아, 흩어져서. 흩어져서.
아이 누나!
각자 찾아.
누나! 누나! 어? 누나!
돈 내놓으라고 진짜 이거.
왜 그러세요? 저 돈 없어요.
누나! 누나 여기서 뭐해?
어? 누구세요?
누나 왜 그래?
저 이런 동생 둔 적 없는데 무슨 누나예요? 왜 그러세요?
아 누나 왜 그래? 나 얌생이야.
무슨 잠깐만, 누나? 뭐 형이 아니라 누나였어? 더럽게 못생겼네. 야, 동생이 같은데 잘 되네. 돈 내놔.
네?
잠깐만. 아, 보안이 학생 같은데 무슨 돈이 있겠어요? 야, 가세요. 빨리 가세요, 학생.
아 누나 왜 그래?
가세요, 빨리 가세요.
야, 어딜 가? 야, 너 가만히 안 있어? 돈 내놓으라고 이걸 진짜.
아이 왜 우리 누나 때릴라 그래요? 누나 튀어 튀어.
야, 거기 앉아. 거기서, 진짜. 아!
<laughs> 누나 이 깡패 넘어졌다.
센떡이다.
쌩쌩. 역시 난 럭키 보이.
난 럭키 걸.
가 누나. <laughs> 누나 그 깡패 넘어지는 거 봤어?
야, 완전 이렇게 넘어졌잖아.
완전 통쾌하다. 근데 누나, 누나 아까 돈 뺏길 때 왜 나 아는 척 안 했어?
어?
이 사람이 내 동생이다. 왜 말을 못했냐고?
너 누나 창피하다며. 이 꼬라지를 어떻게 네가 내 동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 너나 창피하다며.
아니야 누나, 누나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운 내 누나야.
진짜? 얌생이 누나, 난 얌블리.
누나! <laughs> 우리 누나가 최고야. 우리 누나가 최고. <laughs> 럭키 보이.
나 머리 잘리게 돈 좀 주라.